Lorraine Panorf. <laughs> Suna. <laughs> Bono.
Saquinario, Shiva Alabar.
15일. 우리 집 앞에서 이러지 말아주실래요? 어? 패트릭, 우리 깨어나면 인간으로 보기로 했잖아. 어떻게 된 거야? 수요일까지만 기다려줘. <laughs> 오늘은 연구실에 못 가. <laughs> 짜라란.
Muji, Peachy, Camus
새로운 멤버 초강자.
Ponel!
아이고, 아이고.
Spa.
요산느 막 일주일 먼저 왔다고, 새로운 멤버 괴롭히면 안 된다. 응? 여긴 그런 걸 원하지 않아. 두 번째 인간 멤버로 영입된 초강자입니다. 랜덤으로 특성을 정했었는데요. 질투심 많은 자신만만함. 아니, 거기다 절도벽이 랜덤으로 딱 걸렸더라고요. 아, 이건 뭐다? 운명이다. <laughs> 아이들이 에너지 상태가 좋지 않아서 아무래도 11시까지는 재워야 할 것 같은데요. 아이고, 요산느 배고프네? 귀여워. 헉, 강자야, 너 배고프구나. 우리 식량 상태가 그러니까 4개 남았는데요. 1분기 때부터 쭉 함께 해온 양파. 화분이 없어 먹지 못하고 있죠. 겨울까지는 약 일주일 남았습니다. 해서 겨울 대비가 시급해졌습니다. 보자, 보자. 아유, 둘이 영 안 맞네.
Schmezo, Him. Yibo. Inatabano. James Zamonasera.
요산느, 내가 새로운 애 괴롭히지 말라고 했지?
Barzo.
응?
Chorchanil.
Gana Shuna. Tharb Benib.
Tanoba.
먼저 왔다고 막 으스대거나 그러는 거 아니야.
Boo Moochie Peachy. Fossanoy Valpim.
잘 이끌어달라고.
Fondo Big Bakala. Waga Fruch.
응? 너도 낚시 막 많이 한 거 아니잖아?
Warba Quest.
<laughs>
Bobsini Nabora.
앞으로 강자가 더 많이 하게 될걸?
Hanapola. Snurs. Naba. Ponil. Rixel Kimba.
살아남는다면 말이야.
Smine Thurzo.
이제 거의 11시가 되었는데요. 강훈이 상태 좋아요. 나빠요. 아이들 정비를 맞추니 어느덧 1시가 되어버렸다. <laughs> 자, 일요일 수색 멤버는 우리 리더, 새초미, 하백, 그리고 강자입니다.
<clears throat> 강훈아, 하루 더 쉬고 있어. 저희 겨울을 대비해서 냉장고가 있는 집들을 한번 파악해두려고 하는데요. 일단 드림 위버 웨이라는 이 구역부터 확인을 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냉장고를 사용했던 지역이 있었는데, 이 집에는 냉장고가 있네요. 오케이. 일단 비상시에는 이 집으로 온다. <laughs> 오케이, 좋아요. 자, 그렇구나. 리더는 하이킹을 갈 거기 때문에 나머지 식구들은 소식물 베리를 먹고요. 자, 리더는 딴짓하지 말고 하이킹에 가자. 꼭 얻어와줘. 나머지 멤버들은 함께 낚시를 합니다. 아이들이 식량 대비 활동으로 낚시를 할 동안 요산느는 바로 저희의 물건 훔치기를 열심히 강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설마 벌써? 아, 앉아서 쉬는구나. 응. 헉, 사람들이 몰려오는데요. 어? <laughs> 앉아있던 의자를 훔친 요산느. 아, 역시 실력이 좋다. 그리고 나머지 훔칠 만한 게, 아, 이미 해서 안 되는구나. 요산느, 여기에 너의 식량이 많네? <laughs> 혼자 남았어. 아, 아니다. 한 사람이 들어와 버렸네. 자, 저기 체스의 한눈팔 사이에 건강한 이분의 피를 한번 마셔볼까? 가셨다. 위험을 감지하고 나가는 한 분. 대령은 너무 미안한데. 대령? 조금만 마시게.
Quafika Bimo?
강요하기? <laughs> 조금만 마시겠다고 강요를 해볼까요? 가버렸다. <laughs> 자, 이 사람을 한번 공략해보자. 오케이. 이 사람이야. 그대, 나에게 피를 조금만 주겠어? 마실 거야. <laughs> 맛있다. 어머, 들켜버렸네? 어휴, 도망가세요. 오늘 요산느 위험해요. 고마워, 인간. 잘 마셨어. 어? 하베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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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훌륭해. 어디 갔어? 어디 갔어, 새초마? 일로 와. <laughs> 심호흡하고 낚시하러 가자. <laughs> 고마웠어요, 줄리아. 자, 새초미 다시 오고. 어? 초미가 바이올린을 낚았었네요? 아니, 하백이도 낚았었네? 훌륭해. 오, 훌륭해. 하백이 훌륭해. 아니, 강자야, 벌써 잠깐만, 초미야? 거기 뭐 하는 걸까? 응, 그거 아니야. 응, 낚시해. 아니, 그나저나 강자가 벌써 3레벨을 달성을 했네요? 와, 진짜 훌륭하다. 능력자네? 어? 요산! <laughs> 아, 뭐야, 언제 이렇게 훔치는 거야? 훌륭해, 훌륭해. 계속 그렇게 훔쳐줘. 아, 말도 없이 훔쳐버리네? <laughs> 아, 이거 훔쳤구나? <laughs> 아우, 체스 한 자리가 비었네. 자, 지금부터 상자 낚아서 소식물 베리 낚은 사람 절도 쪽으로 빼줄게. 가요? 아, 바이올린. 자, 얘들아, 1인당 소식물 베리 2개씩 낚는 거야, 오늘. 알았지? 에헴. <laughs> 악덕 사장. 리더가 돌아오기까지 0분. 아무것도 얻질 못했습니다. 아, 휴양만 즐기고 왔네. 리더 잠깐만. 낚시하기 전에 뭐 하나 좀 훔치자. 보자 보자. 요거 하나 훔쳐볼까? 아니야, 이왕이면 침대. 아, 누가 쓰고 있네? 아, 이거 안 훔쳐지는구나. 안 훔쳐지네요? 에헴. 혹시 세면대? 아, 안 훔쳐지네요? 낮잠을 잡니다. 아니야. 아니야, 우리 세면대 아니야. 아, 취소했는데. 아쉽다. 룰루룰루루. 마침 아무도 없는 이곳에 의자를 훔쳐주겠어. 엄청 훔쳤네? <laughs> 잘했어. 리더는 낚시팀에 합류를 하고요. 새초미, 오늘 좀 잠잠하다. 원래 상자 잘 낚으는데. 발굴을 안 해서 그런가? <laughs> 자, 우리 새초미 발굴도 하고. 옳지, 옳지, 잘한다. 이랬는데 상자? 아, 보석. 자, 낚시도 하고.
리더! 낚시하라고 했더니 욕조를 쓰는 거야? 감금 1시간 추가. 이왕 그렇게 댕겨? 변기도 사용을 하자. 하백아. 내가 2개 잡으면 절도하게 해준다고 했던가? 아니, 근데 있잖아. 하백아, 너가 너무 잘 잡네. <laughs> 아무래도 조금 더 있어야 되겠네. 마지막까지 화이팅! 악덕 사장. <laughs> 어? 강자야. 아유, 새초미 힘들어요. 자, 심호흡하고 낚시도 하고. 우리 강자 4레벨 됐네? 이제 보물 낚을 확률이 높겠는데요? 자, 4레벨의 기운을 받아서 다시 낚싯대를 던집니다. 뾰로롱. 상자 낚아오는 거야. 옆에 두 선배처럼 물고기 낚으면 안 돼. 응? 자, 리더 낚시하러 오고. 리더 벌써 피곤해하면 안 돼. 오늘은 낚시를 해야 된다고. 아, 우리 기특한 하백이 2개나 잡았네. 아, 철갑상어. 다시 한번 낚시를 해볼까요? 오늘은 또 베리로 마음이 변했을지도 모르니까요. 그쵸? 저희 리더가 미끼로 낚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미쳐야 본전이다. 아이고, 왜 안 되지? 왜 안 되지? 이거 4명의 낚시가 안 되나? 설마? 아닌데, 이거 4명 낚시 될 텐데? 자, 초미야, 다시 오고, 심호흡하고. <laughs> 자, 옆에서 낚시를 해보자. 헉, 하백아. 헉, 설마? 좋은 친구가 됐고? 되었고? 하백이 최고, 하백이 최고. 하백아, 너의 뒤에서, 아, 후광이. 아, 눈부셔. <laughs> 오늘 되게 멋있다, 너. 새로운 낚시왕 등장. 그는 머리도 좋고 낚시까지 잘해버립니다. 어? 또? 설마 또? 또? 헉, 또? <laughs> 설마, 에이, 설마. 에이, 설마. 나 기대 안 한다? 나 기대 안 해. 아, 나 기대 안 했어. 안 했어? 아, 오늘 새초미가 영 컨디션이 안 좋네요. 아, 원래 되게 잘 낚는데. 자. 어? 저 보았어요, 여러분. 여러분도 보셨죠? 리더다. 역시 리더다. 내 이래서 리더를 안 좋아할 수가 없어요. 그러면서 일은 가장 많이 시킨다. <laughs> 아, 리더 훌륭해. 설마 하백이 너 또? 철갑상어. 아, 잠깐만요. 리더가 혹시 철갑상어로 잡은 건가? 아닌데? 복어를 잡았죠? 이거 철갑상어는 복어 같은데? 애들이 철갑상어가 또 있네요? 자, 그러면 미끼로 한 번 더. 어? 리더야, 너 두 개 잡았어? 말도 안 돼. 하배가 어디가? 어디가, 어디가? 아유, 피곤해? 그래, 들어가. 3개 잡았으니까 들어가. 어? 먼저 가서 푹 쉬어. 알았지? 응, 들어가, 들어가. 어이구, 잘 간다. <laughs> 잠깐만요. 아니, 아니, 리더가 아니, 언제 두 마리, 아니, 아니, 두 마리래. 아니, 언제 리더가 두 개를 잡았대요? 대박. 미끼로 낚고 있고요. 하나? 헉, 아닌데, 이거 하백인데? 루나 거 잘렸네요? <laughs> 아, 이런. 아, 아니다, 아니다. 아닌데? 루나가 도대체 언제 두 개를 잡은 거죠? 설마. 1타 2피? 1타 2피인 건가? 낚시 만렙이라서 그런가? 막 두 개씩 낚고 그러는 건가? 세상에, 세상에. <laughs> 응, 들켰어? 아유, 그럴 수 있지. 아, 리더가 또 상자를 잡은 것 같아, 요산느. 어? 진짜 상자네요? 아, 우리 리더 장하다. 조금만 더 낚시하자. 아, 너무 좋아. <laughs> 어디 갔어, 새초마? 어디 갔어? 우리 새초미 에너지가 괜찮으니까, 어휴, 왜 이래? 여기 다 왜 이런데? 자, 넝쿨을 제거해야 되네? 빨리 넝쿨 제거하고, 사용하고, 낚시하자. 요산느는 또 훔칠 수 있나? 안 되네요? 그러면, 요산느도 낚시를, 아, 너무 불편해서도 안 돼? <clears throat> 하베가 집에 가서 자라고 했더니 <laughs> 어머, 기특하게 여기서 자고 있네. 아, 기특해도 자고 나서 낚시하려고? 아이고, 기특해. <laughs> 리더가 미끼로 한 번 더 낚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왠지 이게 철갑상어로 다시 낚이는 것 같아요. 온몸에 꾸릿꾸릿함을 풀풀 날리며 우리 수색대의 식량을 책임지고 있는 리더! 과연 그녀는 다시 소식물베리를 낚을 수 있을까요? 어머, 되게 조그만 거 잡았네, 우리 강자. 화이팅! 상자도 좀 낚아줘. 과연! 헉, 왔다.
Kinga.
왔다. 아, 뭐야. 역시. 아, 철갑상어. 아, 이럴 줄 알았어. <laughs> 철갑상어는 여전히 배신을 했다고 합니다. 초미야, 그거 훔치고 싶어? 헉, 훔쳐지네? 아, 아무도 없어, 아무도 없어. 아, 훌륭해, 훌륭해. 우리 초미 훌륭해. 자, 요산느는 요거 안 되고, 하베가 요거 하나 훔치고 우리 집에 들어갈까? 12시가 넘었어.
Gar.
헉, 어머, 초미야, 미안해. 너 아까 안 썼어? 응? 야, 우리 팀이잖아. 야, 팀이 훔치는데 이러기야, 너희? 설마 설마 했는데 팀이 봐도 들킨 걸로 책정이 되네요. 하베가 그거 우리 거 아니야. 응, 그 커피 머신 우리 거 아니야. 자, 다들 집에 가자. 요산느도 집에 가고. 오늘 많이 훔쳤다! 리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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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더. <laughs> 뭐지? 리더는 정말 뭘까? 어째서 이렇게 푸르고 아름답고 멋있는 걸까? 정말 대단해. <laughs> 리더는 그렇게 총 4개의 식물베리를 잡았고, 비록 하이킹에서 아무것도 얻지 못했지만 매우 훌륭하게 낚시를 마쳤습니다. 리더 집에 가. 오늘 집에 가는 거야. 어휴, 우리 강자 많이 낚았네. 아유, 바이올린도 하나 낚았어. 내일은 소식물베리 낚자. 잘했어. 집에 가, 이제 집에 가. 요산은 제일 빨리 갔네. <laughs> 잘했어. 리더는 집에 가는 모습도 아름답습니다.
뒤로 효과도 날리네. 풀풀, 풀풀. 자연 친화적이야. <laughs> 아무 말 대잔치. 우리 강자도 첫날인데 수고 많았어. 비록 먹지 못하는 거, 먹지 못하는 거, 먹지 못하는 거, <laughs> 먹지 못하는 것만 잡았지만 아주 잘했어. 도착. 겨울을 앞둔 가을. 새로운 룰즈가 하나 더 추가가 되었는데요. 바로 컬렉션 빙고. 15개의 스노우볼 중 9개를 골라 빙고판에 배치를 한 뒤에 수색대원이 하나씩 뽑아 빙고를 달성할 때마다 광선총 2회 획득. 광선총 제한 횟수에 별도로 추가됩니다. 화분을 얻겠다는 의지가 보이죠? <laughs> 가족 컬렉션에 보시면 스노우볼이 있는데요. 15개의 스노우볼이 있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칠, 14, 15 있죠? 자, 거실에 빙고판을 임의로 만들고요. 스노우볼을 불러와서, 자, 저는 이 귀여운 토끼를 중앙에 배치를 하고요. 자, 그 다음에 제일 나올 것 같은 게 이거 나올 것 같아요. 그리고 요거. 아무래도 제일 앞에 있는 게 많이 나오지 않을까 싶은데, 그 다음에 이거, 요거, 안 한 게 있나? 요거. <laughs> 막 배치한다. 아, 잠깐, 등대보다는 왠지 이게 나올 것 같은데. 이게 나올 것 같은데. 한정판도 혹시 나올지도 몰라요. 요 플럼밥 스노우볼 예감이 좋습니다. 심즈 마크이기 때문에 하나 뽑아보고요. 저의 최종 선택은 이렇습니다. 집 지킴이를 제외한 수색대원이 하나씩 뽑기 때문에 저희는 하나, 둘, 셋, 넷, 다섯, 다섯 명이 뽑네요. 자, 5개를 준비해봅니다. 자, 한 상자씩 뒤지도록 하겠습니다. 자, 얘들아, 희귀한 거는 안 해도 돼. 제일 흔한 거 찾는 거야. 과연 첫 번째 뒤지기만에 빙고를 완성할 것인가? 요산느가 뭔가를 찾았는데요. 도시 스노우볼! 아, 있습니다. 저희 있어요. 똑같죠? 루나? 우리 루나, 이게 뭐야? 요, 어디다 써? 이런 것도 나와? 그리고, 우리 새초미! 헉! 요거 똑같죠? 좋아요, 좋아요. 그리고 하백이도 뽑았고요. 잠깐, 한정판?
한정판이 이렇게 쉽게 나오는 거야? 아, 우리 하백이 능력이 좋네? 너무 좋네? 헉, 역시 이게 나와야죠. 아, 역시나 우리 강자가 제일 흔한 토끼를 잡아주었습니다. <laughs> 잠깐만요. 벌써 끝났나? 빙고가 안 됐네? 빙고는 다음 기회에. <laughs> 내일 또 뽑아야지. 자, 뽑은 사람도 안 뽑은 사람도 공평하게 격리실에 갇힙니다. 아이들은 5시까지, 리더는 7시까지 감금이 됩니다. 그리고 내일 수색에 무리가 있겠는데요? 강훈이 잘 쉬었어? 어휴, 요거 제거해야 되겠네? 아니, 너 호기를 어디서 채운 거야, 강훈아? 어디지? 물로 배를 채웠나? 아니, 냉장고 없앴는데? 먹기도 안 되고요? 헉, 요리하기가 되네요. 아, 아닌데? 요리 안 되는데? 구울 수가 있나? 안 되는데? 안 되고요? 안 되고요? 어? 뭘 먹은 거죠? 헉, 커피 마셨나? 요건가? 일단 커피 머신을 제거를 했고요. 아, 도대체 뭘로 음식을 먹는 걸까요? 다 없앴는데? 먹을 만한 게 없는데? 또다시 미스테리를 불러온 이 남자. 뭐하는 사람일까? 자, 재빠르게 <clears throat> 하비기가 낚은 식물베리 3개. 우리 리더가 낚은 식물베리 4개. 둘, 셋, 넷. 하, 너무 아름답다. 어디다 쓰지? <clears throat> 저희, 이거 책은 또 언제 훔쳤대요? <laughs> 이거 누가 훔쳤지? 자, 저희 훔친 개수가 총 하나, 둘, 셋, 넷, 다섯. <gasps> 5개나 되는데요. 그러면 저희가 총 7번을 바꿀 수가 있네요? 세상에. 강훈이 너는 안 시킬 거야, 내가. <laughs> 저희 새초미가 나오면 <laughs> 새초미한테 시키도록 해요. 어떤 걸 바꿔야 되나? 요거 하나 바꿔보고요. 편안함 3. 이거 편안함 4짜리네? 1? 이거 3인데? 저희 이거 하루 놔뒀다가 사용하도록 해요. <laughs> 자, 요 의자를 한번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새초미랑 <laughs> 오늘 낚시에 고생한 두 사람이 자고 있는데요. 매우 훌륭합니다. 내일도 낚시 갈 수 있겠다. 헉, 여긴 또 왜 공장 났대? 강자 이거 못 사용할 텐데?
Quimba Suba. So.
배관 수리하고 우리 강자는 이거 닦자. 좋아, 좋아, 좋아. 강자 조금만 참아. 다 돼간다. 다 돼간다. 이거 사용할 수 있다.
아이고, 하배가 그거 강자가 사용해야 되는데? 강자 조금만 기다려. 아유, 하배가 물도 안 내렸구나. 아유, 야, 너 그건 좀 아니지 않냐? 아유, 참. 7번. 혹시 리더? 아, 리더도 너무 피곤한데? 하백이? 하백이도 나쁘지 않게 바꿨던가? 요산느는 너무 태우고. 우리 강자. <laughs> 강자 오자마자 청소하네. 이 모습 낯설지 않다. 신데렐라는 <laughs> 어려서. 아휴, 우리 신입 고생이 많네. 이거, 청소가 안 됐어? 아유, 아유, 요산느 비켜줘. 요산느, 너 강자 괴롭혔으니까 청소해. 요산느, 너 설마! 아니지, 아무리 피곤해도 이건 아니지! 오, 맙소사, 오, 맙소사, 오, 맙소사, 오, 맙소사, 오, 맙소사. 리더는 하이킹을 갈 거기 때문에 나머지 식구들은 소식물 베리를 먹고요. 자, 리더는 딴짓하지 말고 하이킹에 가자. 꼭 얻어와줘.